나도 드디어 자취를 한다. 낮에는 피씨방 알바, 저녁에는 고깃집 알바. 세 달간의 알바 인생을 청산하고 드디어 자취를 한다. 비록 내 통장이 쓸쓸해졌지만 통학하는 이 녀석들의 구겨진 얼굴을 보면
아, 야, 진짜 덥지 않냐?
왠지 귀족이 된 기분이 든다. 이제 자취방에 친구들을 초대해 나의 위대함을 보여줄 차례다.
야, 넌 너만 마시냐, 그거?
어휴, 이 불쌍하고 한심한 뚜벅이들아. 라고 하면 학기 시작부터 내 옆에 아무도 없을 것 같고, 야, 아, 니들이 자취라곤 들어는 봤냐? 라고 하면 주말에도 집에 혼자 있는 외톨이가 될지도 모른다. 그래서 난 이미 알고 있고 궁금하지도 않지만 야, 너네 이번 학기 통학해? 라고 말했다. 예상했던 대답이다. 야, 통학 진짜 힘들겠다. 난 이번 학기 자취하는데. 싸늘하다. 예상했던 반응이 아니다. 당황했지만 고작 기숙사 따위가 자취를 이길 수 없다. 기숙사? 야, 거길 왜 들어가냐. 자취가 최고지. 식당, 카페, 편의점 다 집 앞 코앞에 있다니까. 불편한 기숙사랑 달라. 싸늘하다. 내가 생각했던 건 이게 아니다.
너 아직도 모르고 있었어? 야, 늦겠다. 얼른 가자.
나는 오늘 자취를 한다. 근데 쟤는...